하세요. 지금 뭘 갔다, 잉? <laughs> 어,
주님 없으면 난 마른 나무 가지처럼 살아갈 소망도 없고요.
전에도 이뻤고. <laughs> 어, 이도, 이도.
주 은혜 없으면 시냇물 찾아 헤매는 목마른 사슴 같습니다.
다, 다, 다 해봐. 해피. 아버지 안녕하세요. 똑바로 해. 해. 아버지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, <laughs> 됐다, 됐다.
주님 없으면 난 텅 빈 하늘처럼 노을 없는 저녁 하늘 같고요.
저, 루 형제는 힘만 세고 머리는 못 쓰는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내가 착각한 거예요. 루가 이걸 재했거든요. 근데 정확하게 두 롤이 남고 두 롤만 딱 쓰면 되도록 했어요. 루, 잘했다.
주 은혜 없으면 슬픈 노래만 부르는 비에 젖은 한 마리 새 같습니다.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아, 딱 정확하게 에, 맞춰서 가지고 사가 오라고 그런 거예요. 그래 이제 저는 하나씩 잘못되면 또 사러 가야 되기 때문에 미리 좀 사다 놔야 되고, 또 여기에 안 맞, 다 쓰고 남아도 또 쓸 때가 있어요.
오 주님, 오 나의 아버지, 나의 사랑, 나의 노래,
그래서 여유있게 두 롤만 사가 오라는 걸 네 롤을 사가 왔죠. 에, 계산은 정확하게 루가 잘 했다. 이제 마지막, 마지막 한 줄 치고 있습니다.
나의 영혼을
마지막 한 줄.
단비 내리며
자, 이거 치면은 다 끝나는데 역시, 어, 남습니다.
은혜의 꽃 피게 하소서.
정확하게, 어, 재었는데, 자, 마지막에는 조금 남네요.
온
자, 이 정도 남, 남으면 좋죠.
주님 향기 날리는 주바라기 내게 하소서.
예, 잘 맞춰서 산 겁니다. 루 잘했어?
주님 계시면 난 물가에 심은 나무 언제나 푸르른 잎 같고 주 은혜 있으면 영원한 생명수 언제나 흘러 넘쳐요.
주님이 계시면 내게 어려움 닥쳐도 언제나 감사드려요.
만리장성 드디어 완공했습니다. 아, 정말 힘들게 한 이십 여일 했을 것 같은데요. 그때는 다시 확인해 보고요.
주 은혜 있으면 내가 슬플 때에도
그 중간에 비가 와서 딱 하루 쉬고 계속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. 대단한, 정말 수고 많이 했어요.
언제나 기쁨으로 변해요.
자, 지금 이제 앞으로 불씨를 어떻게 뿌리고 철조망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걸 어, 설명하고 있습니다.
오 주님,
그리고 통로를 나가는 출입구를 한두 군데 내려고 그렇게 어, 여기다 내줘.
오 나의 아버지, 나의 사랑,
여기 좀 여기 좀 내줘 갖고 염소를 요리 내주면
나의 노래,
요리 들어. 오케이? 어, 여기는 저기서 안 보여가지고.
나의 영혼을
어. 자,
단비 내리며 은혜의 꽃 피게 하소서. 세상에 주님 향기 날리는 주바라기 되게 하소서.
둘이 일어서, 둘이 일어서.
주바라기 되게 하소서.
자, 받으세요.
주바라기 되게 하소서.
자, 두 장 받고. <laughs> 자, 니는 한 장 받고. <laughs> 자, 이리 오세요.
주바라기 되게 하소서.
이리 오세요. 자, 니는 두 장 받고. <laughs> 니는 한 장 받고. <laughs> 박수.